안녕하세요. 주식이란 세계를 탐험하는 주식탐험가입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직 안 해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테마 AI 로봇 등 꾸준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추천드릴 종목도 로봇 관련주입니다. 오늘의 종목 바로 현대무벡스입니다. 현대무벡스는 작년 세계 최초로 로봇 전용 엘리베이터를 상용화에 성공하였는데요. 네이버 신사옥 일칠팔사의 로봇 전용 층간 이송 시스템인 로보포트를 공급했었습니다. 말 그대로 로봇 전용 승강기이기에 로봇들이 알아서 승강기를 호출하고 또 알아서 승하차를 할 수 있는 엘리베이터입니다. 또한 로보포트는 백이십팔 미터 높이의 상승, 하강, 수직 레일과 상하부 traverser를 이용해 열 개의 캐리어가 순환하는 방식입니다. 일반 엘리베이터는 한 개의 승강로에 한 대 승강기가 운영되지만 로보포트는 열 개 캐리어가 순환해 더 많은 로봇 이송이 가능하다는 것이 또 큰 장점이죠. 거기에 올해 네이버가 제이사옥 일칠팔사 데이터 센터 각 세종에 적용된 로봇 등 첨단 기술을 다른 회사에서도 판매할 계획이라는 소식이 그대로 현대무벡스에도 호재로 작용을 하였었습니다. 이러한 선례가 있었다시피 최근 계속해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로봇 테마에 속해 있는 이 현대무벡스 또한 앞으로의 주가가 굉장히 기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서 오늘 이렇게 현대무벡스를 추천드리게 되었는데요. 어, 이러한 이 현대무벡스의 현재 가격대는 삼천팔백오십오 원을 만들어주고 있으며 차트 설명과 함께 일 차 타겟가 같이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게 현대무벡스의 일봉 차트 모습입니다. 최근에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 주었었죠. 현재 거래량 보시면은 거래량이 많이 죽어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거래량 동반 없이 꾸준하게 이렇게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려 왔습니다. 거래량이 줄면 주가는 떨어지는 게 정상입니다. 하지만 지금 보세요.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어, 매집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오기 이전 보시면 갭 하락을 띄우면서 급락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상승 흐름 보여주면서 이전 급락 구간들을 빠르게 소화를 해주었고요.
이평선도 보시면은 요 장기 이평선 하방으로 이탈했다가 다시 상승이 나와주면서 주가가 이백사십일 선을 돌파하고 백이십일 선도 지금 돌파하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이 말인 즉슨 지금 추세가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현대무백스 같은 경우에 이전에 보시면 요 급락했던 매물대 여기 보이시나요? 이 매물대가 정말 강력합니다. 보시면은 주가가 고가 육천십 원에서 이천오백 원대까지 주가가 급격하게 하락을 했었습니다. 오십 퍼센트도 넘게 빠진 거죠. 이러한 공포 구간이 너무나 강했고 그럼으로써 복구가 안 되는 가격이었기 때문에 어, 보시면은 요 매물대 있지 않습니까? 여기 가격 닫자마자 매도가 엄청나게 쏟아졌습니다. 실제로 터치를 정말 많이 해주었고 매도를 많이 빼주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거래량 보시면은 현재 거래량이 이렇게까지 터졌던 적이 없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전에 있었던 이 강력한 매물대는 어느 정도 소화했고 이 구간은 쉽게 뚫어줄 수 있는 힘이 붙었다라고 현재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이 현대무백스의 일 차 목표가 사천오백 원에 잡아드리고요. 지금 매물대가 많이 털렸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이후에 상승이 나온다면 더 크게 나올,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 종목 후에 추가적으로 상승 나올 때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시지 않습니까? 영상에 띄워드린 번호로 문자 칠 보내주시면 일 차 목표가 달성 이후 추가적인 대응 방법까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주식하시면서 손실 보시는 분들은 얼른 신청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종목과 정보들 발굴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